음, 그림책이 좋다는 거는 너무 잘 알고 있어서 아이들이랑 그림책을 많이 읽었는데 이제 많이들 그림책을 잘 골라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일단 제가 고를 줄을 모르니까 어떤 책을 아이들한테 읽어줘야 될지 몰라서 그런 책들을 고를 줄 알고 싶어서 아이들이랑 어, 잘 읽고 싶어서 이제 강의를 듣게 됐고 선택하게 됐고, 그리고 또 어, 아이들이랑 읽고 나면 이야기를 나눠야 되는데 제가 항상 지식적인 측면에만 막 몰두해서 아이가 이 내용을 알고 있나, 잘 읽었나 이것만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그림책의 감성을 아이들이랑 공유하고 싶다, 그런 걸 좀 배워보고 싶다 해서 이 수업을 듣게 됐어요.
어, 저는 평소에 그 모모 작은 도서관에 대해서 굉장히 관심을 많이 갖고 있어서 밴드를 통해서 많이 소식들을 접하고 있었는데 그림책 관련된 또 프로그램이 생겼다고 해서 아이들과 함께 이제 참여를 하게 되었습니다.
어, 작년에 아마 여기, 여기 도서관에서 음, 그림책 이야기 읽어주고 막 그림책에 관한 수업을 또 한번 또 선생님 모시고 했었는데 그때 어, 되게 좋았어요. 이렇게 그림책이 아이들만이, 아이들만이 보는 게 아니라 우리가 지금 봐도 참 좋구나 그런 것을 많이 느꼈어요. 그런데 이제 이번에 아, 올해 이제 또 관장님께서 이거 과정을 한다고 그래서 어, 쓴다는 것은 좀 어렵지만 한번 또 그림책에 또 가까이 가보고 더 접해보고 싶어서 어, 참여를 하게 되었습니다.
에드와르도 네가 도서관에서 해야 수 없던 주머니 책가방에다가 책을 담아서 집에서 사람들은 에드와르도에게 그를 좀 훔쳐달라고 부탁했어. 어느 반 주머니가 에드와르도를 몰래 꺼내서는 장식을 그때부터 에드와르도는 주머니 장난감에 빠졌어. 방도 어지럽히고 눈치 없이 울고 시끄럽게 떠들고 겁쟁이처럼 빠져나가지. 다 오늘 주머니를 돌봐주는 게 아주 좋은데.
하기 때문에 거기에 또 엄마한테 어떤 말을 이렇게 더 돌봐줄 수 있겠다, 네가 어, 동물을 돌봐줄 수 있겠다, 이렇게.
심어주고 마인드를 길러주고 자신에게 보여줄까.
네, 독서 실천의 방향을 그림책에서부터 시작해보면 어떨까 생각했습니다. 그림책들은 우리들의 모든 많은 삶들을 그려내고 들려주고 있어서 우리가 그림책을 통해서 많은 삶의 영감과 공감을 받을 수 있지요. 그래서 요즘같이 바쁜 세상 속에서 어, 독서를 그림책으로부터 좀 편안하고 안정되게 살면서 실천해보고자 의도했습니다. 네, 그림책 속에는 우리의 많은 삶들이 그려져 있어요. 그리고 어떤 문제들도 우리가 살아가는데 부딪히는 많은 문제들과 또 해법들도 들어있고, 그래서 우리가 육아나 가족관계, 사회관계 속에서 우리 회원들이 그림책 읽기와 창작 과정을 통해서 사람을 이해하고 사랑하고 함께 행복할 수 있는 그런 토대가 마련되고 많은 도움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어, 제가 이제 목표로 했던 거는 일단은 다 이뤘던 수업이었던 것 같아요. 그림책을, 어떤 그림책이 예쁜 그림책인지, 그리고 그 그림책으로 아이들과 어떤 이야기를 할 수 있는지 그런 거를 알게 됐고, 제일 큰 거는, 어, 제가 분명히 아이들한테 읽어주는 방식이나 대화 나누는 방식이 달라졌나 봐요. 그래서 아이들이 그림책을 더 즐기게 됐고, 스스로 그림책을 만들고 싶다는 아이들의 욕구도 생겨났을 정도였어요. 그래서 그림책 이 수업 이후에 아이들 스스로 실을 가지고 그림책을 스스로 만들어 보고요. 지금도 그 작업을 아이들이 하고 싶어 해서 계속 실을 가지고 그림책 만드는 작업을 하고 있고, 음, 그리고 시도 자기들이 직접 짓게 되고, 그림책을 읽을 때 이제 지식적인 것만 엄마랑 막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엄마 이 그림을 보면 이런 게 생각나요. 나는 이 그림에서 이런 마음이 들어요. 이런 이야기들을 좀 자유롭게 하게 됐어요. 그리고 이제 또 그림책 읽으면서 이제 행복했던 게, 어, 같은 그림책을 읽고 같이 울고 그리고 같이 웃게 됐다라는 거. 이게 이 수업에서 제가 얻은 가장 큰 건 것 같고, 어, 적극성이 되게 많이 늘었어요. 아이들이 책을 읽고 싶어 하고, 그 다음에 이 책을 통해서 느낀 거를 또 엄마 저도 이 책에서 나온 것처럼 이런 거 이런 거 해보고 싶어요 라는 이야기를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이 수업이 저한테 주는 거는 너무 크고, 어, 아이들과의 생활, 그 다음에 웃을 수 있는 요소, 이런 것들이 많아졌다라는 게 가장 컸습니다.
어, 아이들과 평소에 그림책을 많이 이제 잠자리에서 읽어주기도 하고 나누기도 하는데, 특별히 그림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접하면서 음, 그림 곳곳에 숨겨져 있는 작가의 의도들이나 어떤 색이나 모양, 뭐 여백들을 보면서 아, 그림만으로도 아이들한테 충분히 이야기를 나눌 수 있고, 또 그림만으로도 그 어, 소통할 수 있는 어떤 따뜻함이나 위로 이런 걸 느낄 수 있다는 걸 알게 되었어요. 그래서 아이들과 그림책 따라 그리기도 해보면서 얘기를 나, 많이 나눠보는데 생각지 못한 이야기들을 아이를 통해서 듣게 되면 어, 새롭게 배우는 점이 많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어, 글쓰기 창작을 또 배우게 되었는데 그, 그걸 통해서도 어, 주변의 작은 소재를 통해서도 글쓰기가 얼마든지 가능하구나. 그래서 그로 인해서 마냥 어렵게, 어렵게만 느껴졌던 그런 글쓰기도 매일매일 한 줄 쓰기를 해가면서 할 수 있다라는 걸 어, 배우게 되면서 음, 작은 주변에 있는 것들을 어, 한 번쯤 더 자세히 들여다보는 관심을 더 갖게 되어서 아이들과도 나뭇잎 하나를 보더라도 얘기거리가 정말 많다라는 걸 알게 되고 또 그걸 통해서 글로 표현했을 때 또 또 다른 어, 그런 감동을 준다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네. <laughs>
예, 이제 직접 또 글쓰기까지 또 그림책을 많이 나누고 나누면서 그 그림 속에 그 숨어있는 그런 것들이 우리가 무한하더라고요. 또 우리가 꺼내, 끄집어내려면은 많이 끄집어내고 그것을 통해서 이야기를 만들고 또 아이들과도 함께 할 수 있을 것 같고 내 스스로 내 안에 있는 그림 것을 이 그림을 통해서 또 나는 무엇으로 보이는가, 또 다른 친구들은 무엇으로 보이는가 그런 걸 많이 생각하게 되었고, 음, 이제 나이가 들어서 책을 많이 못, 못 읽, 못 읽잖아요. 들어갈수록. 그래서 그림책 한 권을 읽는다는 게 더 쉽고 그 많은 것이 나한테 또 영상으로 남기 때문에 그, 그게 좋더라고요. 근데 이제, 예, 너무 좋았던 거는 또 이 책을, 그림책을 읽으면서 그 아이들하고 저 수업하는데 아이들하고 또 한번 실습을 해봤어요. 아이들한테 가서 이렇게, 이렇게 읽어줬더니 아이들이 똑같이 선생님처럼 이렇게 딱 저, 저도 읽어본다고. 그래서 또 아이들하고 그런 시간도 가질 수 있어서 좋았고, 그리고 또 좋았던 점은 이렇게 그림책에 또 관심을 갖다 보니까 미술, 심리 그런 것에 대한 공부를 할 수 있게 하는 과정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또 그, 거기에 또 이제 이 학기 때, 어, 접수를 해가지고 그걸 공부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연계가 돼서 예, 그림책에 관심이 있고 또 그게 또 미술 쪽으로도 해가지고 또 내가 그리는 게 누군가, 누구든지 그리는 게 자기 마음에 있는 것들이 나온다는 것을 지금 알게 되었고 공부하고 있어서 너무 좋아요.
네, 이 벽화는 모모도서관에서 그림책과 마음 이야기라는 수업을 하고 거기서 선생님께서 소개시켜, 소개해 주신 그림책에 나와 있는 한 장면이에요. 아이들이랑 이 지저분한 벽을 어떻게 할까 하다가 색칠을 하고 그림을 그리자는 얘기가 나왔는데 그 책을 읽더니 그 안에 나와 있는 주인공의 모습이 이제 너무 행복해 보였거든요. 그랬더니 아이들이 이 아이를 그리고 싶다고 해서 같이 스케치하고 같이 색칠해서 만든 벽화입니다. 이제 모모도서관에 이제 백창호 선생님께서 오셨었어요. 그래서 이제 시도 짓고 그다음에 어, 노래도 만드시는 선생님이 오셔가지고 이제 아이들과 백창호 선생님이 만드신 곡의 씨디를 같이 듣고는 했는데 어느 아이가 이 책을 열심히 보더라고요. 백창호 선생님 이 노래집을 보다가 어, 자기도 이렇게 그림을 그려보고 싶대요. 그리고 시그림책 이야기를 했었기 때문에 이걸 가지고 그림책을 만들어 보겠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작품 중에 하나를 아이가 고르고 그리고 만든 이게 나름의 시 그림책이었어요. 그래서 여섯 장면으로 나누고 시를 쓴 다음에 그 시에 맞게끔 아이가 그림을 그려본 거거든요. 그래서 이 작업이 다른 활동의 처음 시작이었어요. 이게 집에 와서 아이들이랑 같이 활동을 하다 보니까 제 감성도 더 풍부해지는 것 같고, 그리고 확실히 아, 엄마가 그림책을 알고 아이들이랑 활동하는 거랑 또 모르고 하는 거랑 완전히 다르구나 이런 생각도 하게 된 계기였습니다. 재능이라기보다는 그냥 그리고 표현하는 거에 행복해하는 것 같아요. 그렇게 행복한 것을 이렇게 좀 음, 기회를 줄 수 있다라는 거, 줬다라는 게 제가 네, 기쁜 마음입니다.